피마자유의 장점. 피마자유는 천연 설사제 효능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살펴볼만 한 가치가 있는 다른 흥미로운 사용법도 있다. 의학계의 권위자들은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게 되면 독이 될 수도 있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피마자유는 오랜 시간 동안 전통적인 약으로 사용되어 왔다. 다음 기사에서 피마자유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자. 피마자유에 대해서 알아야 할 점들. 여러 가지 종류의 질병이 피마자유로서 치료가 가능하다. 가장 인기 있는 사용법은 변비 치료를 위한 설사제로서 사용하는 것이다. 피마자유는 또한 통증과 고통을 줄이고 면역 시스템을 자극하고 피부 상처를 치료하고 강력한 항생제, 항바이러스, 항진균제로서 작용한다. 기름은 콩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이 식물의 씨앗에서 추출되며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것들이 독특한 치료 효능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생각된다. 피마자는 원래 인도에서 유래가 된 식물로 그리스도의 손이라고 불리우기도 하는데 그 잎사귀가 예수님의 손을 닮았다고 해서 그런 별명이 붙었다. 아마도 그것 때문에 이 식물이 이렇게 많은 치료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도 모른다. 피마자 식물은 이집트, 중국, 페르시아, 그리스, 아프리카, 유럽, 미국 등 많은 문화권에서 사용되어져 왔다. 지금은 산업적으로도 특히 섬유 산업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지만 일정한 점도와 얼지 않는다는 점 때문에 러시아에서는 추운 날씨에 기계의 윤활유로서도 사용한다. 피마자유의 다른 비의료용 사용처는 다음과 같다. 조미료 및 음식물 첨가제, 피부관리 및 미용 제품의 재료, 고무 생산, 섬유질, 니스제, 염색약, 가죽 처리제 등등. 피마자 콩의 일부는 어떤 방법으로든 먹거나 삼키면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콩은 특별한 과정을 거쳐 기름으로 뽑아내기 전까지는 먹어서는 안 된다. 걱정하지 마시라. 피마자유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독소는 날 콩에서만 존재한다. 부작용으로는 다음이 있다. 피부 반응 및 내장 질병, 창자벽의 염증 유발.
근육 경련, 궤양, 치질, 탈장으로 고생한 사람 혹은 최근 수술을 받은 사람들은 사용을 권하지 않는다. 피마자유의 섭취 및 사용의 이점. 피마자유의 효능의 일부로는 대장염 완화, 창자의 불균형의 불편함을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스포를 만들어서 배에 붙인다. 헝겊을 기름으로 적시고 한두 시간 동안 배에 붙인다. 하루에 두 번 반복한다. 발이 굳은 살을 제거. 피마자유는 발에 있는 죽은 피부들이 쌓인 것을 제거하는 것을 돕는다. 헝겊을 기름으로 적시고 환부에 직접 댄다. 거즈로 싼 뒤 그 자리에 고정시키기 위해서 양말을 신는다. 거즈를 밤새 놔둔 후 다음날 아침 훨씬 부드러워진 굳은 살을 긁어낸다. 점 제거 아주 인기 있는 가정치료법이다. 베이킹소다와 피마자유를 섞는다. 점에 바르고 반창고로 덮는다. 밤새 놔두고 아침에 따뜻한 물로 닦는다. 점이 떨어질 때까지 매일 반복한다. 관절염 완화. 관절염으로 관절이 아프다면 피마자유가 도움이 될 수 있다. 후라이팬에 피마자유 삼 테이블스푼을 넣고 삼 분간 데운다. 헝겊이나 약솜으로 찍어서 통증이 있는 부위에 문지른다. 마른 헝겊으로 덮고 전기 이불을 사용하여 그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한다. 삼십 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놔둔다. 만약 환부에 염증이 있다면 사용하지 않는다. 속눈썹 길이 늘리기. 피마자유를 사용하는 많은 미용법 중 하나이다. 이 오일이 속눈썹이 더 풍성하고 길게 보이도록 한다. 눈썹에도 또한 사용될 수 있다. 마스카라 브러쉬를 사용하여 바른다. 매일 밤 자기 전에 바르고 씻어내지 않는다. 피부관리. 훌륭한 수분 공급제이기 때문에 피마자유는 많은 미용 제품과 크림의 원료로 사용된다. 로션, 포마드, 비누 등에서 피부를 부드럽고 보호하는 연화제로서 작용한다. 건조한 피부, 습진, 박리, 헤르페스, 궤양, 화상 및 피부 상처들을 치료한다. 또한 비누로 만들어져서 머리카락을 더 부드럽고 더 건강하게 더 빛이 나게 해주는 샴푸로서 사용될 수 있다. 또한 다래끼, 비듬, 벌레 물림, 특히 모기 물린 것의 치료제로 사용되기도 한다. 피부 노화 관리에도 뛰어난 효과를 보인다.
손톱 강화. 잘 부서지는 손톱을 가지고 있다면 약솜으로 각 손톱에 피마자유를 바른다. 비타민 E의 훌륭한 공급원으로서 피마자유는 손톱을 아름답게 보이도록 해줄 것이다. 몸 마사지. 항염 마사지를 위한 바디 오일로 사용해서 근육과 관절의 통증, 고통을 줄일 수 있다. 아로마 테라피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다.